안녕하세요, YOLO Mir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슬슬 전반기 여행은 끝났고요. 이제 하반기 여행 준비하는 와중에 부모님께서 포도밭에 새로 하우스를 또 하나 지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포도밭에 옆에 양 사이드에 지금 수동으로 비닐하우스를 개폐를 하고 계신데 조금 이제 힘드시다고 하셔가지고 자동으로 모타 두 개 달아가지고, 이거는 이 모타는 다 고장난 거라 지금 수리하려고 갖고 왔고, 이제 양옆에 모타를 달아 자동으로 이제 개폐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 컨트롤러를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대략적으로는 양파트랜스, 정류기 뭐 그런 거 MC 그렇게 사용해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24V, 그 다음에 220V 라인으로 해가지고 제어를 할 겁니다. 이거 보시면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갖고 이거에 대한 설명은 깊이 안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 도면은 제가 사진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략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주 간단하게 이 원리 그런 것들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혹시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양파 트랜스라는 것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이 양파 트랜스가 뭐냐면 220 단파를 집어넣으면 이쪽에서 이제 중성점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닥이 나오는데, 이 세 가닥 중에 가운데 건 0V가 나오고요. 양쪽 옆에 27V, 27V가 나올 거예요. 교류가 나오겠죠. 그럼 그 교류가 나오는 걸 가지고 이 브릿지 다이오드, 이게 정류기죠. 네, 브릿지 다이오드를 이용해서 DC로 만들어 줄 것이고, 그 DC를 가지고 이제 모타를 돌릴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정역을 돌리기 위해서는 원래는 MC를 정역회로를 써야 되는데 여기는 그렇게까지 복잡하게 만들지 않을 거라서 이렇게 MC를 스위칭 역할을 하는 걸로 이렇게 4개를 사용하고요. 오픈 해가지고 오픈 쪽에 MC 2개 사용하고 close 쪽에 MC 2개 사용해서 오픈할 때는 이쪽으로 해서 LH, RH 해서 이렇게 오픈을 해서 이렇게 전원이 들어갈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중성점이 여기 보이시죠? 중성점이 이렇게 아예 common으로 이렇게 묶일 거예요. 두 가닥이. 이게 여기는 항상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번갈아 가면서 정 할 때는 플러스가 들어갈 것이고 이렇게요. 그 다음에 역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이 MC를 컨트롤하는 거는 뭘로 할 거냐면 자기 유지회로는 쓰지 않았고요. 이 온도 센서를 가지고 온도 센서에 오픈 신호와 close 신호에 릴레이를 하나씩 더 묶었어요. 릴레이를 묶어서 이 릴레이 신호를 가지고 왼쪽 오른쪽을 나눠서 제어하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수동일 때는 이렇게, 수동일 때는 단순히 스위칭으로 왼쪽 오른쪽을 나눠서 제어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간단하게 스위칭을 하게 되면 MC가 1, 2, 3, 4가 살면서 이렇게 동작되는 컨트롤 박스를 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되게 빠르게 설명을 했는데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사진은 이 시퀸스는 제가 직접 그린 거라서 퍼 가셔도 되긴 하는데 퍼 가실 때 저한테 말씀만 해주세요. 되게 간단한 회로라서, 원래 설계는 1층, 2층을 한꺼번에 작동할 수 있게끔 한 거였거든요. 모타 4개를 1층에 2개, 2층에 2개를 같이 묶어서 하는 건데 똑같아요. 똑같이 만들어서 모타만 왼쪽 오른쪽을 왼쪽에다가 1층, 오른쪽에다가 2층 거를 물리시면 같이 동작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응용의 구간이니까 그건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넘버링이에요. 넘버링 노란색 숫자 있죠? 이거는 다 제가 이제 작업할 때 편하게 하려고 넘버링을 다 해놓은 거예요. 넘버링이랑 넘버링 숫자랑 해가지고 다 해놓은 거라서 이거는 굳이 이것 때문에 더 복잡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제가 요것과 원본을 제가 또 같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재료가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재료는 차단기, 양파 트랜스, 220짜리 릴레이 2개, selector 스위치 푸시 버튼 selector 스위치 2개. 이게 열림 닫힘용이에요. 열림 닫힘, 열림 닫힘, 열림 닫힘. 그 다음에 자동 수동 selector 하나, MC 220짜리 MC 4개, 그리고 단자대 6핀짜리 하나, 그리고 중요한 온도 센서. 온도 센서는 폭스의 2000TT예요. 이게 하우스 개폐기용으로 특화돼서 나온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용할 거고요. 자, 이제 재료가 다 준비됐으니까 먼저 재료 장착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퓨즈. 퓨즈는 4개를 사용할 겁니다. 입력 측에 한 2개, 그 다음에 출력 측에 2개, 이렇게 모타 쪽으로 가는 거에다가 2개 이렇게 설치를 할 거예요.
Walking down the block every day, feeling fresh, man, what can I say? Shiny sneakers, gotta keep 'em clean. In the mirror, I'm living the dream. Hustle hard from dawn to night. Chasing paper, gotta get it right.
Striving high, no time to fall. Forever moving, standing tall. On the block, we rising high. Everybody reaching for the sky. Sing it loud, don't be shy.
이렇게 기구부 장착 다 마무리 했고요. 이제는 결선만 하면 됩니다. 결선을 하기 위해서는 또 이제 도면을 보고 결선을 해야 되겠죠. 아, 이거 너무 센터로 넣었나? 센터로 넣으니까 여기 문 닫고 할 때 여기가 조금 비워야 되네요. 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조금 안에 배치를 이쁘게 못할 것 같아요. 아, 너무 왼쪽으로 했나? 센터로 했나? 그래도 일단 뭐 전체적인 상황은 이렇게 됐습니다. 2000 TT 온도 센서, 자동 수동 키, 그리고 왼쪽 거 열림 닫힘, 오른쪽 거 열림 닫힘, 퓨즈 이렇게 됐고요. 배치는 거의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차단기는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차단기, 그 다음에 양파 트랜스, MC, 그리고 이쪽 정도에다가 정류기 받고, 얘가 헝 하겠는데요, 이쪽이? 그렇습니다. 아니면 위치를 정말 잘못 잡았네. 이걸 만들어 봤어야지. 에이, 이거 지금 MC에도 걸리고, 지금 여기 퓨즈에도 걸리고, 지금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는 또 케이블이 걸릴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마음에 안 드네요. 여기 상판이 있고 하니까 최대한 닫았을 때 간섭 안 되게끔 해가지고 또 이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간이 없네요. 또 내일 나머지 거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 아마 결선하는 데는 1시간 정도면 될 것 같으니까요. 다 완성하고 난 다음에 봐보도록 할게요.
The next day.
네, 두 번째 날이고요. 오늘은 24V 라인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시는 이 도면입니다. 이 도면대로 24V 라인을 먼저 작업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220 조작 라인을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빠르게 퇴근하고 왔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 없어요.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On the block, we can't deny. Let the deep bass hit my soul. Every day I'm reaching my goal. Living big dreams on my side. In this life we gonna ride. Friends and fam, they got my back.
In this game we ain't losing track. Keep it real, staying true. Look
네, 이렇게 깔끔하진 않지만 24V 라인 다 마무리 했고요. 근데 지금 모타 쪽에 휴즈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한꺼번에 몰아서 다시 작업하려고 합니다. 지금 아직 휴즈랑 납땜을 해야 돼 가지고 좀 이따가 다시 한번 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이제 시간이 되면 220 라인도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대략적인 설명. 222 RT상으로 이렇게 차단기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트랜스로 들어갑니다. 트랜스에서 정류기 거쳐서 정류기에서 MC로 이렇게 한 가닥씩 플러스 라인, 마이너스 라인 들어오는데 이제 220 라인으로 이걸 컨트롤 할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바로 220 라인 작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around my whole crew. On the block, we rise up high. Everybody reaching for the sky. Sing it loud, don't be shy. On the block, we can't deny. With the beat bass hit my soul. Every day I'm reaching my goal. Living big dreams on my side. In this life we gonna ride. Friends and fam, they got my back. In this game we ain't losing track. Keep it real, staying true. Look around my whole crew. On the block, we rise up high. Everybody reaching for the sky. Sing it loud, don't be shy. On the block, we can't deny.
네, 3일 정도 걸렸나? 한 이틀 정도 걸렸나 싶습니다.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퇴근 후에 만들어서 아마 이틀, 예, 이틀 만에 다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다 테스트까지 다 마쳤고요. 지금 배선 다 마쳤는데 조금 지저분해요. 덕트가 없다 보니까 원래 덕트를 이렇게 놓고 하면 좀 더 편할 텐데 덕트가 없어 가지고 되는 대로 했어요. 그냥 일단은 다 마무리 했고요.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원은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휴즈 사용했고요. 휴즈 3개 일단 고정은 안 했는데, 자, 이게 왼쪽이 수동이고요.
오른쪽이 자동이에요. 자동이면 여기 온도에 맞춰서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죠. 제가 이거 30도에 맞춰 놨거든요. 30도에 맞춰 놨으니까 소리가 들릴 거예요. MC가 붙는 소리가. 네, 붙었고요. MC 떨어졌죠? 방금? 방금 오픈했고요. 그 다음에 close 온도 같은 경우는 close 온도 27도인데 좀 똑같이 맞춰 볼까요? 빠르게 하려면 네, 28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픈 상태고요. 지금 30도라서 지금 오픈이 지금 열림 상태가 오픈 상태가 지금 off 상태예요. 지금 30도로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 on 돼 있어요. 키자마자 자동으로 키자마자 on 돼 있어요. 지금 on 된 상태에서 꺼진 시간을 타이머로 여기서 또 조절할 수가 있어요. 1초로 돼 있어요. 1초로. 이거 분이고요. 이 세팅은 한번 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수동 조작 보여드릴게요. 이걸 왼쪽으로 하면 수동이고요. 수동일 때는 이 온도 센서를 사용을 안 해요. 좌우 이렇게 돼 있고요. 좌 열림, 좌 닫힘, 우 열림, 우 닫힘 됐어요. 자, 해볼게요. 좌 열림, MC 붙는 소리 들리시죠? 그 다음에 닫힘, 열림, 닫힘. 자, 이제 이쪽에서 해볼게요. 이게 이 MC가 왼쪽 열림, 왼쪽 닫힘, 오른쪽 열림, 오른쪽 닫힘이에요. 자, 왼쪽 열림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모타는 없는데 모타 출력은 제가 한번 또 재보도록 할까요? 테스터기를 가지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한번 보려나? 오케이. 이렇게 한번 보이시겠구나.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33 플러스 34. 이거는 지금 좀 전압이 높게 나오긴 하는데요. 정류기랑 여기가 원래 27V짜리예요. 요게 트랜스가 27V짜리라서 27V에서 왔다 갔다 하긴 해요. 그리고 지금 사용하는 모타가 요 모타들 있잖아요. 요 모타들 다 고장난 거긴 한데 이게 24V 모타긴 한데 동작 전압이 한 27V, 8V가 돼도 뭐 상관이 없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이제 부하가 걸리면 약간 전압 강하가 생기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어려운 거는 설명을 안 드리도록 할게요. 어려운 거는 설명을 안 드리고요. 그냥 쉽게만 이렇게 만들었다 라는 것만 보여드리고, 이제는 실제로 모타 연결해 가지고 여기다가 시골에서 가져가서 장착만 하면 끝납니다. 자, 그러면 고생하셨고요. 이 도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시퀸스 회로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